명석이 나형 21인데 뭐 쉽게 나올 리는 없잖아.
녹화 아니야?
되고 있는데. 분모로 나누면 nx-16의 1 더하기 4n 이까지는 찾을 수 있을 텐데 이게 앞에가 n이죠. 그러니까 좀 보기 좋게 n으로 나누어 보면, 자, 여기서 n에 들어갈 게 1에서 6이잖아. 그러면 n분의 1은 분명 1보다 작거나 같겠죠. 이게 어떤 의미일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평행이동에 영향을 주는 거고, 얘 분자는 생긴 형태에 대한 거잖아. 근데 얘가 1일 때, 예를 들어 볼게요. y는 x분의 1, 분자가 1인 경우는 이거 그림 그려보면 요렇게 생기면서 1,1 지나죠. 맞잖아. 그럼 얘가 분자가 2분의 1이 되면, 번분수로 적겠습니다. 2분의 1이 되면 x 1,1을 지나던 거보다도 더 안쪽으로 이렇게 생기는 거잖아. 맞죠? 그래서 요 점근선에서 한 칸 한 칸 안에 있는 요 부분에는 얘가 영향을 안 주겠죠. 여기도 1,1 지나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 곡선 자체가 여기를 뚫고 지나가는 형태는 아니라는 거. 이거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이제 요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n,16이랑 4n을 점근선으로 하는 그림을 생각을 해보면 n,16이 어딘, 아, 좀 옆으로 해야 되겠다. 자, 위쪽에 있는 요 곡선은 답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XY로 둘러싸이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요 부분인데 여기가 모든 경우에 대해서 정수 콤마 정수는 아닙니다. 여기 n이 1에서 6까지 대입을 했을 경우에. 근데 만약에 얘가 정수라면 요 앞에 있는 여기가 요런 형태로 지나갈 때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인데, 얘가 만약에 n이 1이라면 이 점이 정수 콤마 정수일 때 n이 1이라면 여기서 1만큼 뺀 거, x 방향 1만큼 빼고 y 방향 1만큼 뺀 거에 대해서 이 사각형만큼 정사각형이 존재하는 거겠죠. 그래서 곡선 가지고 답 찾는 건 아니에요. 그림 좀 지저분하니까. 얘가 만약에 뭐 5,4다 그러면 여기 5칸 존재하는 거고 여기 4칸 존재하는 거고, 그래서 총 20개의 정사각형이 존재하겠네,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제 n이 1일 때는 좀 깔끔한데 1이 아닌 경우에는 얘가 정수 콤마 정수가 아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노가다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결론은 다 노가다예요. 6개 다 구해야 됩니다. 21번이잖아. 틀리라는 문제인데. 자, 그러면 하나씩 해볼게요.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대입은 여기 분수 형태인 이 식 말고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n이 1이면 주어진 식은 y는 y 대신 fx라고 하겠습니다. 자, 얘는 중심의 좌표가 16,4로 정수, 정수죠. 얘가 지금 16,4인 거잖아. 그럼 그 앞에서 어디를 지난다? 얘는 15,3을 지나는 곡선인 거고, 얘가 15,3이면 정사각형 개수 계산은 쉽죠. 15 곱하기 3 하면 되잖아. 그래서 A1 여기다 적을까요? A1은 45개. 그 다음에 얘는 중심이 8,8입니다. 점근선의 교점 이야기죠. 얘도 정수, 콤마 정수인데 이거 분자가 2분의 1이잖아. 맞죠? 그럼 여기에서 어디를 기준으로 얘가 8,8인데 이 바로 앞에 있는 점의 좌표는 7,7일 거 아니야. 근데 실제로 곡선은 7,7 지나지도 않죠. 요 위쪽으로 이렇게 지나는 거잖아. 그럼 7,7로 만들어지는 정사각형 개수는 다 온전히 답이 될 수 있는 거겠죠. 여기를 지나면서 얘가 이 점근선 뚫고 안 가니까 요렇게 요 간격 1밖에 안 되는 사이를 요렇게 뚫고 지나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는 A2가 49개의 정사각형이 존재한다. 여기까지는 이해되죠?
얘는 중심이 이제부터 분수가 나오죠. 3분의 16. 자, 애매해졌습니다. 3분의 16, 5점 얼마 얼마 되는 점근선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앞에 있는 정수 콤마 정수 좌표는 5,11이겠죠. 5,12. 그럼 5가 F5를 한번 구해볼게요. F의 5는 5 대입하면 11. 그럼 얘는 5,11을 지나는 거니까 요 그림에서 보면 점근선과 상관없이 5,11을 요렇게 요렇게 지나는 형태가 되니까 여기서 생기는 55개의 정사각형은 다 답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A3은 55, 얘는 중심이 4,16 정수니까 thank you. 3,15를 보다 위쪽을 지나겠죠. 그 바로 아래 위에는 뭐 지나는 점이 아니라서 뭐 이름 달기 그러네. 여기보다 위에 지날 거야. 3,15보다는 위를 지날 거야. 그래서 A4는 45. 얘는 중심이 5분의 16,20인데 바로 앞에 있는 정수가 3이죠. 그럼 얘는 F3을 찾아보면 3 대입하면 마이너스 19. 그럼 얘는 3,19를 지나니까 3,19로 만들어지는, 이번에 여기다가 3,19, 3,19를 지나는 아래쪽에 있는 얘들은 전부 다 정사각형이 만들어지겠네. 그래서 A의 5는 57.
얘는 6분의 16, 3분의 8, 24. 3분의 8 바로 앞에 있는 게 정수가 2죠. F2는 2 하면 12, 24보다 조금 작죠. 23점 얼마 얼마 나오겠네. 23점 얼마. 그럼 2,23으로 만들어지는 것들은 영향을 안 받겠죠. 그래서 A6은 46. 산수 적을 데가 없으니까 이거 지웁시다. 그래서 시그마 1에서 6까지 AN은 45, 다 더하면 297.